오늘은 안에 흰 반팔티에 어디 니트인지 기억 모르는 브이넥 블랙 니트랑 자켓은 moondal 이번 시즌에 산 거고요. 바지는 어제 구매했던 Sporty and Rich라는 <laughs> 브랜드의 바지입니다.
다시 해, 다시.
오늘 가방은 보키백 이렇게 메고 한번 나가볼게요. 교통. That way?
응.
아, 당근 케이크에 올라간 거 이렇게 주시나 보다, 여기는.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지?
지금까지 내가 먹었던 당근 케이크 아닌, 와, 우와라는 말밖에 안 나와.
<laughs> 진짜. 음. 항상 엄청 작다. 작아서 좋은데?
그니까. 약간 스콘처럼 버터랑 라즈베리 잼을 주셨어. 과연 어제 거기랑 얼마나.
음.
빵은 거기가 더 맛있다.
어제 가나?
응. 근데 맛있어. 기본 카페. 근데 어제 라카브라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진짜 미쳤어. 촉촉한 거 뭐야?
<laughs>
와, 치즈 꼬린내가 엄청 나는데. 좋은 치즈라는 거겠지? You wanna buy?
아니, 느끼해.
왜? 맛있어 보이잖아, 아나?
뭐, 막 엄청 맛있어 보이진 않아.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우리나라 밀크 와플 핫케이크 가루랑 다르다.
음,
이 조그만 테이블에
상다리 부러지겠다, 지금.
<laughs> 진짜 부러질 것 같아. 취향이 서로 나뉘는 각자의 브런치 메뉴. 너무 맛있어. 18달러 괜찮지 않아?
괜찮네.
기능성인데? 어. 반딧이라 불러? 뭐야?
웬,
Bandit? 아니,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이건 면팅도 없고 이런 기능성이 없잖아. 바지는 그래도 좀 있는데 그게 없어.
응?
근데 괜찮잖아. 오빠 약간 이런 mesh로 된 게 없어가지고.
어, 너무 예쁜데, 검정?
어.
응,
오빠 화이트보다 블랙이 낫지?
응. 요즘 속이 너무 느끼해서 걸어야 돼.
소화가 안 돼? 난 지금 실내를 좀 가고 싶어.
아, 진짜?
추워. 와, 이거 기가 막히게 깎아놨다, 이 나무 봐. 와, 가짜네?
아니야, 아니야. 인조야.
아, 나 진짜.
우리가 아는 모빌하고는 다른.
어, 맞아. 그래서 페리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치즈 어쩌고 써있는데. 턱이 있잖아. 그래서 걸려 넘어지거나 뭔가 녹스는 구조인데 여긴 이렇게 지금 바닥에 일자지.
음,
그래서 빗물이 자연스럽게 여기 사이사이로 떨어 들어갈 수 있게 그런 되게 디테일도 설명해줬던 게 너무 기억이 나.
음,
저 구조물도 이렇게 벤치인데 벤치도 저 사이로 다 나무처럼 녹슬지 않게 사이로 떨어지게 저렇게 해둔 거.
음,
이 디테일을 좀 찍어봐. 이거 보여? 이렇게 곡선 타고 내려가는 거? 그래서 자연스럽게 돌에도 떨어지고 저 식물 안에도 빗물이 스며들어서 얘네도 촉촉하게 물을 먹는 거야.
음.
물론 위에서 떨어지는 빗물도 있지만 알지?
그만.
여기 철길 보이지? 옛날 그 철길을 이렇게 만든 거. 이거 봐. 여기도 다 돌이 아니잖아.
도슨트가 필요 없는데?
<laughs> 아니 그 뭐야, 유현진 교수님 유튜브 채널 너무 재밌어 진짜. <laughs> 그래서 꽃도 들꽃도 피고. 우와, 오빠 이 보라색 꽃 봐. 우리나라 제비꽃 같다, 그치? 결혼식을 생각하게 하는 핑크 뮬리. 가을이야. 눈으로 보고 코로 들이마시고 오감으로 이 가을을 빨리 즐겨야 돼, 알지? 겨울이 와. 무섭게 오고 있다고.
벌써 춥긴 해.
그래. 오빠가 춥다 하는 거는 진짜 추운 거야.
아야, 난 안 추워.
방금 춥다 했잖아.
아니, 그 진화 기준으로 얘기한 거야.
에펠타워를 싫어하는 사람이 알지? 에펠타워 안에 있는 카페에서 글을 썼더니 에펠타워를 정작 안 보게 됐다잖아?
<laughs>
그것처럼 베슬을 안 보고 싶은 사람이 올라가는 거야. 난 보고 싶어서 안 올라가는 거야. 아, 무서워서 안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알겠니?
어,
와, 나 굴 먹고 싶어. 여기 혁진 오빠 오면 좋아하겠다. 오빠 굴 되게 좋아하는데.
어, 맞아.
앞에 조심. 와, 스시바, 랍스터.
맞아, 맞아. 그런 거 먹는 거야, 그냥.
오빠, 나 oyster 우리 하나씩 먹고 가자.
어, 난 랍스터 먹을 거야.
맛있겠지? 오빠는 센 거 안 먹으니까 내가 먹어볼게. Squeeze the lemon. 어, 나왔다. 진짜 맛있다. 오빠 진짜 맛있어. 와.
맛있어? 이거 한번 보여줘. 달아?
난 좀 salty한 거 있어. 너무 맛있어.
음.
잘 먹어봐.
수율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한번 먹어볼게.
부드러워?
음.
어, 옷에 안 흘리게.
딱 좋아, 진짜. 딱 간식이다, 이거 완전. 이거 봐봐. 한 수율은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래도, 이거 봐, 이거 봐.
와, 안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운데? 자,
와, 예쁘다.
아름답지, 이거는.
얼른 먹자.
응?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빈티지 샵인 줄 알았는데.
아, 여기. Nepenthes.
와.
응?
우와, 그니까.
알든이다. 대박.
진짜 예쁘다.
이거
저 알든 진짜 예뻐. 클래식. 조심조심. 이거 오빠 늙어서까지 신고 aging 돼도 더 멋진 신발이잖아, 이거. 오빠 발에 맞춰서 주름지고.
늙어서까지? 오케이.
오랜만이다, 그치?
음.
핫도그에서 먹는 거.
만두가 진짜
아, 저는 솔직히
나 그때 만두가 되게 충격적으로 맛있었거든.
좀 편했거든요, 처음에는. 주일 아침이 진짜 편했어요. 와, 개꿀. 1시까지야? 개꿀. 네. 저는 뭔가.
지금 화려하다, 화려해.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날이 너무 좋은데 바람이 또 아직 많이 불어서 좀 따뜻하게 입었어요. 안에는 해브헤드 가디건이랑 칼하트, 퀼팅된 좀 두꺼운 점퍼 입고 바지 청바지에 신발 파라부트 신고 오늘도 가방 없이 나가보려 합니다. 너무 그 벤추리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바람이 달라 달라. 여러분, 제가 지난번 얘기했던 스타벅스의 그 ham and Swiss cheese 크로아상 보여드릴게요. 이거거든요. 생긴 건 정말 평범하지만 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 약간 뭔가 한국이랑 다르게 엄청 heating도 되게 뜨겁게 해주시고 커피도 거의 용암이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스타벅스나 다른 브랜드의 커피를 이 한 컵을 다 못 마셔요. 제가 원래 커피를 못 마셔서. 근데 어제는 이 한 컵을 다 마시고 이것도 하나를 다 먹었어요. 꼭 한 번만 드셔봐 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Oye, amor mío, un besote, que tengas un bello domingo. Te quiero.
어때요?
좋아? 바나나 푸딩?
어. 이거 나만.
와, 이거구나. 너무 맛있어. 그 정말 동물성 지방 유제품의 끝판왕이야. 너무 진하고 너무 고소하고 맛있지?
누가 먹었다고? 제니퍼?
그건 이거 아니야.
아, 레드벨벳 케이크라고?
<laughs> 빵도 부드러워?
진짜 핫도그 1등.
<laughs>
내가 12년 전에 왔을 때도 있었는데 지금도 있는 거니까.
살아남았어.
응.
먹기도 편하네.
그리고 4달러.
4달러. 오.
응. 응.
Hannah May. Awesome. Thanks, Hannah.
어? 왓치맨이다. 와. 와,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거 TV잖아. 휴대용 TV. 소니에서 나온 거.
너무 멋있다. 캐논 카메라도 진짜 이쁘다.
어? 이거 되는 건가?
모르겠어.
아, 맞네.
I think so.
Watchmen. Yeah.
야, 왓치맨.
Here we go. Thank you. <laughs> You're welcome. You have something? A bag or something?
Oh, no, that's fine.
No, that's okay.
Here we go. Little three.
Here? Yeah.
Thank you.
와, 득템했다. 어머님 좋아하는 스누피.
<laughs>
예쁘다.
오, so vintage.
또 가게 안 하는데? 가짜 아니야?
근데 좀
어우, 되게 무거운데?
왜?
여기 식당인데?
어? 엄청 귀여운데?
조명도 예쁘다. 오빠 이런 거 너무 예쁘지 않아?
화병?
어. Japanese 스타일에 이게 coaster야, 컵받침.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건가?
너무 예쁘다. 옆으로 길어가지고. 그치? 오빠 여기다 담아. 오빠의 진짜.
어? 어, 초콜릿이다, 신아. 어.
가디건도 너무 예뻐. 시켜도 너무 예쁠 것 같아. 가방에 귀여운 게 너무 많은데? 어? 너무 귀여워. 와, 너무 귀엽다.
But I try, try, try. I still try, try, try.
진짜 영영하네. 왜 무서웠어?
오.
귀엽다. 오빠 여기 기름이 너무 귀엽지 않아?
오.
그치? 너무 깔끔하지?
아, 이건 진짜. 응.
페루에서 만들었대. Made in Peru. 봤어?
스테이크 먹는.
시저 샐러드 너무 많이 먹었었어.
Hi, Mr. Pooh. My name is Mickey. Nice to meet you. Have a fun today. 저 공룡 로이 닮았어, 로이.
오, 얘 걔잖아.
어, 저 라쏘.
픽사. 이 좋아하는데.
귀가 반짝반짝거려야 되는데.
최고다. 아.
너무 잘 샀다, 이거.
신의 한 수다 진짜.
이렇게 6달러의 행복이에요.
디즈니에서 뭘 샀냐면요. 조그만 미니 미키 I love New York Giant 미키 이렇게 샀어요. 얘 옷 벗길 수도 있어. 근데 머리가 커서 옷은 못 벗길 것 같아요. 오빠 너무 다 먹는 거 아니야? 소리 없이?